This is Sparta! Hey, yo, you niggas must be out your fucking mind. Thinking.
백골뱅이하고 치킨하고 이렇게 먹으면 돼.
오.
슬레이트 칠까?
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슬레이트.
<laughs>
슬레이트야.
아, 이거 잔 딱 됐다.
아, 잘 좋다고 말씀하시면 안 되고 잘 말았다 이렇게 해야 돼.
어, 난 최근에 어, 선배가 이렇게 안 딴다고 이렇게 내가 이- 막 따라서 이렇게 했더니 야, 너는 술을 어디서 배웠냐?
아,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이렇게 하는 거래요.
아, 그게 뭔 차이가 있어요?
근데 내가, 내가 볼 때는 이게 일본 주법이야.
아,
일본 애들이 이렇게 이거를 가리고 이렇게 하는 거야.
마크 가리라고요?
어, 어, 하는, 아, 이렇게 하는 거래.
어.
그래서
음.
형, 대충 드세요. 어? 그러니까 살이 안 찌지.
누가요?
<laughs> 어?
누가 그래?
얘기하면 알 거야. 한이, 한, 한이민.
살 안 찌면 한이민, 한이민.
아,
하, 옛날에 그 잠수함 투수 있어요.
네, 저번에 그 전화
한이민이라고.
전화 통화하셨잖아요.
통화.
저 나중에 한번 찾아뵈도 될까요? 카메라 들고.
그래, 한번 오면 되지 뭐 있어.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형이 약속하신 거예요.
어, 그래요.
예, 예. 이제, 이제 옛날에는 그런 소리 못 하죠. 근데 이제 그 형도 이제 뭐 나이 먹어가지고 나이 먹어가니까 이제 막, 막 들이대는 거죠.
예.
<laughs>
박철순 선배가 그래요.
음.
형이라고 얘기하라고.
와, 근데 형, 형이랑 하기에는, 그렇지.
선배님 그러지 말고. 말이 안 나오죠. 예. 철순 형님이 우리나라에서 묵찌빠 제일 잘해요.
아, 진짜.
예. 이종민이하고 인천에서까지 서울에서 오는데, 서울까지 오는데 묵찌빠를 해서 종민이가 한 번도 못 이겼어요.
음. 어. 어. 어.
그래서 묵찌빠 질 때마다 딱발 맞는데 이마가 찢어졌어요.
어, 진, 어, 진짜로?
<laughs> 아, 그리고 또 그분이 악력이 세잖아요. 이게 딱 하면 되게 아파요.
투수들이.
근데 와, 그게 오기로 덤볐다가 여기 찢어, 여기 피났어요. 여기 이마에서.
오늘 팬들 만나서 어떠셨어요?
<laughs> 근데 오랜만에 뭐 잠실 야구장에도 왔었고, 우리가 여기 야구장 밖에는 올 일이 없죠. 다닐 일은 없으니까 바깥의 풍경은 처음 겪어봐요. 어, 좀 신기했죠.
원래 야구장 도착하면은 야구장 들어갈 때 그 문 있잖아.
음.
네네.
정문. 글로 들어가서 경기 끝나면 글로 나오고 버스 그 앞에 있고. 그러니까 딴 데 갈 일이 없지.
특히 원정팀들은 갈 일이 없죠.
근데 인기 많은 좀 놀라서요.
음, 아니 뭐 오늘 하나, 하나 또 게임이고.
나와 달리 유명하신 분이라 제가 항상 저를 매기는 게 있어요.
아니.
아니에요.
너 회식 한번 해야 되겠다.
아니에요.
야, 이게 야구장에서 먹으면 얼마일까?
이거요? 이거 한 십만 원어치 되겠어. 아, 우리 이따 오뎅집 갈 건데.
아, 그래요? 좋지.
구십이 년도가 전력으로 치면은 제일 막강한 때였잖아요.
그렇죠. 팀, 예, 팀 전력이. 음.
아, 내가, 내가 구십이 년 입단인데 들어가자마자 형님을 봤잖아요. 근데 형님은 그때가 전성기였고, 연습이 끝나면은 우리 홈이니까 연습이 끝나면은 밥 먹고 선배들하고 있는 게 아니라 야구장 다시 나와서 여기 앉아 있는 거야.
음. 음.
종훈이 형 연습하는 거 보려고.
음.
보라고 얘기도 했었고, 그때 이제 종훈이 형 타격 자세가 이상적인 아름다운 폼이라고 이렇게 나와서 그걸 다 배우고 있었을 때가 이제 구십이 년, 구십삼 년 그때, 그때였어요.
음.
그걸 따라해서 성공한 사람이 한 명도 없지. 아, 왜 그러냐면은, 왜 그러냐면은 종훈이 형만 아는 노하우인데 그거를 겉으로만 보고 따라하면은 실패할 수밖에 없는데 그걸 따라 했는데
음.
그때만 해도 무슨 뭐 이게 카메라로 이거를 녹화를 잘 해가지고 분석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었고.
음.
카메라 분석이 안 됐을 거야. 왜냐면은 종훈이 형은 그 자세를 어, 머리 염두에 두고 친 게 아니거든.
근데 그거는 어떤 타격 자세인 거예요? 그러면은 장종훈 코치님.
뭐 테이크백도 엄청 길고 하체하고 상체하고
아,
그치.
반으로 나눠지고 그래서 치는 건데, 그거 연습 한 십 년 해도 될까 말까?
어, 어.
근데 방법을 알아야지 하는데 방법 모르고 영상만 보고 그거 따라하면니까 이 년 동안 실패해갖고 내가 코치님한테 나 그냥 칠래요.
음. 음.
내가 알아서 칠게요. 이렇게 된 거야 그때.
근데 원래 좀 치면은 유행 따라가듯이 그렇게 이제 되는 거예요. 되는 건데 이제 결과만 보고 막 따라를 하니까 그게 조금 좀 무리가 되는 거고.
아.
음.
아까 보니까 저희가 그 거기서 찍었을 때 다들 노시환 선수를 좋아하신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네, 옛날에 장종훈 코치님 같은 하면서 노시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노시환 선수는 보실 때 어떠세요?
어, 팬분들이. 시환이는 뭐 저랑도 짧- 짧았지만 같이 했- 했었고, 솔직히 무궁무진한 선수예요.
아,
어, 보여줄 게 앞으로도 더 많다고 생각이 되고, 이거는 뭐 시환이한테도 직접 얘기를 한 거니까. 작년에도 잘했죠. 어? 잘, 잘했는데 너무 이게 기복이 좀 심했어요. 그 기복만 좀 줄이면은 더 좋은 성적이 아마 날 것 같아요.
기복이 심한 이유는 뭔가요?
그러니까 아직 하, 뭐라고 그래야 되나, 자기가 갖고 있는 폼 같은 거, 폼에 대해서 완전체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 백사십사 경기 치르다 보면은 한 세 번, 네 번은 고비가 와요.
아,
음. 근데 거기는 계속 치기 좋은 볼만 주는 게 아니고 막 그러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내가 갖고 있는 폼도 흐트러지는 거고, 또 밸런스도 깨지는 거고, 어, 그래서 그런 것만 시환이가 잘 이렇게 극복을 하면은 얼마든지, 어, 더 좋은 성적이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좀 섣부르지만 노시환 선수도 메이저리그 도전이 가능할까요?
가능하죠. 선수 본인도, 본인도 그런 꿈을 좀 꾸고 있지 않을까. 그래서 뭐 얼마 전에 서울 시리즈 할 때도 다저스랑 샌디에고랑 뭐 연습 게임 할 때도 뭐 좀 나름대로 어, 좀 진지하게 하더라고요. 아마 노시환이뿐만이 아니고 전 선수들이 아마 좀 신경을 많이 썼을 것 같아요.
네.
어.
혹시 엘지 트윈스랑 하는 거 보셨나요?
샌디에고 고우석 선수가 엘지 트윈스한테 얻어맞았잖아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팬들이 너무한 거 아니냐.
음.
친정팀인데 좀 봐주면서 좀 접대 스윙도 해주고 그랬어야 되는데 와가지고 완전 두들겨 버렸잖아요.
근데 경기 시작하면 그런 생각이 들까?
안 들어요.
그런 거 없지.
아, 그런가요?
어. <laughs> 나는 타자고 쟤는 아무리 내, 나오고 했지만 이제 관계없는 <laughs> 애고. 아니 그런 걸 떠나서 투수는 잘 던져야 되고 타자는 일단 쳐야 되니까.
형 옛날에 그거 있잖아요.
어.
비가 오니까 야 빨리 아웃돼.
<laughs> 그렇지.
아니 그 자기가 책임질 것도 아니면서 내가 만약 신인 뭐 신인 때문에 타율도 안 좋아.
그러니까.
이군 갈 것 같은데 가서 죽으래. 그러면 내가 죽으면 아웃되면 거기 가서 나중에 이군 보내면 내가 누가 책임질 건데.
그렇지. 어. 그렇지.
팀이 이기건 말건 나는 여기서 안타 쳐야 되는 거예요.
음.
류현진 선수도 많이 두드려 맞았잖아요. 한화가 초반에 팔 승 이 패 했는데 그 이 패가 다 류현진 경기였거든요.
음. 그렇죠. 음, 그러네.
경기 보니까 처음에는 왼손들한테 많이 맞았더라고요.
어, 어, 어.
체인지업을 안 던지니까. 근데 체인지업이 맞더라고요.
음.
조금씩 걸리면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요?
힘이, 직구 힘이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기분에.
음. 현진이는 그러니까 제 생각이에요. 모든 구종이 다 잘 던져, 뭐야, 던지지만 서클 체인지업이 주무기잖아요. 근데 타자 입장에서 서클 체인지업이 봤을 때는 직구가 어느 정도 동반이 돼야 돼요. 어, 빠른 게 하나 있, 있어야 돼요. 구속이 만약에 그게 저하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직구하고 체인지업하고 거의 비슷하게 보인다고. 그러면 이제 여지 없어요. 또 왼손 타자한테 많이 맞는 이유가 뭐냐면은 거기다가 한국 왼손 투수, 포수, 왼손 타자 나왔을 때 요구하는 게 몸쪽이고 거의 없어요. 전부 다 슬라이더, 직구예요. 바깥쪽. 그러니까 타자들이 그거만 보고 가는 거예요. 작년에 아시안게임 갔, 갔을 때, 대만이랑 할 때 왼손 투수 때문에 저희가 엄청 고, 고생을 한 적이 있는데 그 친구가 아리조나 투웨이인가 그래요. 네, 투웨이인데 싱커를 던지는 거예요.
음.
몸쪽에. 왼손 타자한테.
아, 예, 예.
어. 그러니까 애들이 엄청 고, 이게 엄청 힘들었어요. 왜냐면은 한국에서는 몸쪽이 거의 없고 바깥쪽이잖아.
안, 안 던지니까.
근데 투심을 던져, 던져버리니까 뻔히 알면서도 투심 다음에 저긴지 알면서도 타자들은 그런 게 있어요. 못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나라 왼손 투수도 왼손 타자가 나오면은 여기를 던져야 된다 이거죠. 어, 이게 설령 볼이 되더라도 보여줘야 된다고요. 어, 그래야지 유리하죠, 자기한테.
대부분 안 던지더라고요.
음, 안 던지더라고.
안 던져요. 예.
음, 근데 뭐 솔직히 부상만 없으면은 뭐 로테이션만 제대로 지키면은 뭐 그래도 십 승은 하지 않겠어요. 음.
근데 잘 던지긴 잘 던지잖아요. 뭐가 됐어도.
그래, 워낙, 워낙 영리하고 또.
구십오 년에 한일 슈퍼게임 혹시 아직 기억나시나요?
음, 음, 그럼요.
그 기념비가 아직 세워져 있어요.
구십일 년도에 그걸 해가지고 사 년만 다 있었으니까 구십오 년도에 야, 종훈아, 한번 거기 한번 가보자 그러더라고요.
경, 경기장에 한번 갔더니 진짜 있어요. 이게 기- 기념비가 있어.
어, 맞아요.
근데 한쪽은 한국말이고 한쪽이 일본말인데 뭐 호홍 호홍분항.
맞아요.
<laughs> 어, 어, 일본, 일, 어, 일본 발음으로
호무랑. 호무랑이라고 있더라고.
아, 그 밑, 그 받침을 얘기를 안- 못하니까.
홍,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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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저희 지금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이일 날 삿포로에서 그 한일 레전드 야구 매치를 하잖아요.
음, 예.
그래서 출전도 하셔야 되고.
걱정이네 그거.
네.
<laughs>
일본에서 지금 니혼햄 파이터즈에서 자료를 만들어준 게 있어요. 이천삼 년 아테네 올림픽 예선 이후 열여덟 번 한일전을 했고 일본이 십일 승, 한국이 칠 승이에요. 아테네 올림픽 예선 결승 삿포로돔에서 했는데 이 대 영으로 한국이 졌고요. 더블유비씨 때 두 번 이겼죠.
음, 예.
김인식 감독님 때. 두 번 이기고 한 번 결승에, 준결승에서 지고요. 그 다음에 베이징 올림픽 예선 결, 예선이랑 결승에서 우리가 또 지고, 그러니까 준결승이랑 예선에선 또 우리가 이기고.
우리가 <clears throat> 십구, 십구 년 이후에는 전편에
우리나라가 이게 이길 수 있을까요?
얘기하기가 좀 그렇다.
민망하죠.
음,
동주나 이쪽 애들이 한번 빡 성장할 시기에 그때 한번 일본이랑 붙으면은 그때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예전에는 그랬잖아요. 투수를 버티다가 마지막에 역전시키거나 아니면 점수 나서 이기는 그런 시스템으로 한번 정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제가 볼 때는 일, 어, 일단은 절반은, 절반은 성공이에요.
아,
어쨌든 뭐 아시안 게임에서 그 가기 전에 사상 최약체라고 평가를 했었거든요.
그렇죠. 네.
그랬던 팀이 어쨌든 가서 이제 금메달 땄고 와서 또 곧이어서 에이피비씨라고 호주, 한국, 대만, 일본 이렇게 하- 했는데 거기도 일, 일본 대표팀도 나이 제한을 두더라고요. 그렇게 모아, 모아놓고 보니까 투수들은 상당히 좋았어요.
음.
안 대표도 얘기했지만 투수, 투수력이 중요하잖아요. 제가 보는 투수력은 생각보다 엄청 괜찮더라고요.
어, 누가 있죠? 어, 문동주.
뭐 문동주도 있고 곽빈이도 있었고 그리고 중간들이 너무 좋았어요. 박영현이 케이티에 그리고 최지민이 어, 기아. 투수 때문에 저희가 우리가 아시안 게임에서 금메달을 딴, 딴 거예요, 사실은. 음.
근데 그 팬들이나 다들 결론이 너무 성급하잖아요.
음.
더블유비씨를 보고 프리미어십을 봐도 일본 그 베스트맨 봐도 처음 보는 투수들한테는 되게 고전하잖아요. 그 특히나 이제 남미 애들이 엇박자니까 거기에 되게 약하잖아요. 그러다가 두 번째 만나고 세 번째 만나면 그때는 그 박살나는 편이잖아요.
음.
일본 애들 만나면은 우리나라 이제 그냥 하나 둘 셋 던지는 투수보다는 약간 엇박자가 좀 필요하기도 하고, 아니면 몸 쪽을 막 계속 집어던지는 뭐 그런 투, 필요하고, 또 일본은 또 다른 투수 그 매칭이 좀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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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뭐 일본 만나면 이제 투수력이 이제 버텨주다가 마지막에 역전 다 치고 뭐 이게 이제 공식이 된 게 그래서 아닐까 싶어요.
음. 그렇지. 음.
계속 일본은 계속 잡기는 힘들잖아요.
음.
지금 현재 일본 베스트 멤버랑 우리 베스트 멤버가 붙으면 절대 못 이길까요? 그, 아, 야마모토 못, 못 이기나요?
솔직히 힘들죠. 예, 예, 힘들어요. 예.
아, 근데 매일 경기한다면 뭐 저쪽도 약한 투수 나올 수 있으니까
음, 음. 그렇지. 음.
근데 뭐 더블유비씨 결승을 한다라고 만약에 한 경기를 한다라고 하면 쉽지 않으실 것 같아요.
모르는데 그렇지 않으면 뭐예요.
거시면 일본에 거신 거죠.
뭘 걸어요? 어, 어.
승부를 거신.
건다는 거는 좀 그렇고 우리, 우리가 좀 고전을 할 것 같아요.
예,
네.
예.
국뽕, 국뽕을 빼면은 어쩔 수 없어요.
어, 어,
다들 일군 코치 감독을 하니까 나올 수가 없어요.
어, 어, 어.
근데 이제 거기서도 몇 분 정도 언급을 했는데 그 장종훈 코치님, 그다음에 예, 얘네들이 알죠?
누가요? 쟤네들이 나를 어떻게 알아?
알죠?
아니, 한일 슈퍼게임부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진짜로?
예.
그 홈런, 홈런 얘기 하더라고요.
진짜야? 걔, 괜히 얘기하는 거 아니야?
예.
아니 아니 홈런 얘기를 했어요. 그때 이제 말씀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우즈 얘기도 하더라고요. 타이론 우즈.
아,
이게 무슨 얘기를 했냐면요. 저 뭐 우리나라 저 옛날 선수들 뭐 이런 얘기를 하다가 형님이 그 일본에서 슈퍼게임 때 친 그 대형 홈런 걔네가 다 알아요.
어, 어, 어,
그래서 이제 걔네가 이제 그 말씀을 하시, 얘기를 한 거예요.
어. 그러면 우리가 시합을 하면은 그 니혼햄 홈 구장에서 하는 거예요? 새, 새 구장에서?
예, 예, 예.
네, 새 구장에서 엄청 좋습니다.
오, 그러니까.
정말 최고입니다.
걔네 그 단장이 야구장의 진심인 게 뭐냐면요.
음,
자기는 그 야구장을 홍보해서 관광객들이 왔으면 좋겠는데 우리 입장에서는 아 그렇게 하자면은 이제 아이돌 야구단이나 연예인 야구단이 한일 매치전 하면은 홍보가 되게 좋겠다 얘기했더니 싫대요.
어, 음, 어, 어, 어,
왜 싫으냐면은 양쪽의 레전드들이 이 구장의 백 퍼센트 컨디션을 가진 구장에서 경기하는 걸 보고 싶고 그걸 밝게 해주고 싶대요.
어,
그래서 그 앞에 무슨 경기가 오더라도 싫대요.
어, 어,
그 사람은 이제 야구장 그 컨디션과 레전드들에 대한 대우에 대한 그 진심이 되게.
어,
그래서 지금 기획을 해서 이제 저희한테 턴이 날라왔고 일본 측 멤버가 아, 왕정치
왕정치 감독,
왕절제, 응.
감독님, 그다음에 하라
하라, 하라.
하라 감독.
감독,
어.
응, 응.
외야수는 이제 후쿠도메 아시죠?
네, 알죠.
그다음에 이나바, 그리고 우치가와, 그리고 타무라, 그리고 이제 내야수가 이와무라, 오가사와라, 미야모토, 마츠나카, 니시오카.
음, 음, 음. <laughs> 음, 어,
그다음에 이제 투수는 이와쿠마, 마하라, 시미츠, 구로타, 후지카와, 우에하라.
이야.
포수는 사토자키, 타니시게, 조지마 이렇게 돼요.
뭐, 완전 올스타급이네, 뭐.
네.
동시대 그 국가대표보다 높아요.
음.
고민이에요. 우리가 준비할 시간을 좀 줬어야 되는데 우리 준비 좀 해야 되잖아요.
아니, 근데 우리가, 내가 만약에 준비를 한다 쳐.
네.
뭘 하겠어, 내가. 이제, 이제 근육도 다 빠지고.
네.
<laughs> 아, 얘네도 마찬가지지만.
한 두 달 정도 근력 운동 하시고. 근데 어쩔 수 없잖아요. 그게 이게 그래요. 얘네가 뭐 즐기자고 하는 건 아니에요. 팬 서비스 하자는 건 아니고 야구를 진심으로 하자는 거거든요.
음, 어,
그래서 한 타석을 나가도 자존심이 있으니까 자기 자존, 자기 이름에 먹칠 안 되게는 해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그 준비는 꼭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원래 그 이천십삼 년, 삼 년도에 인천에서도 한번 했었어요.
네. 아, 예.
예, 맞아요.
예, 그때 저쪽에서도 제대로 왔죠.
그때
투수가 그 투수가 지금 뭐 어디야? 어, 야쿠르트 감독 다나카 있잖아. 왜 사이드, 사이드 히어로즈에서도 뛴, 어, 그 투수, 투수 이제 감독인데 그, 그 양반도 오고 고쿠보 오고 그때도 많이 왔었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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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지금 멤버는 최강이죠.
그러죠, 최강이죠. 최강이죠. 투수 봐요, 투수.
저희도 지금 좀 다 막 좀 뛰어들지 않으면은 사실 너무 어렵지 않을까 걱정이.
그 걱정, 걱정 되겠다 진짜.
전 뭐 하고 다니냐면요. 더블유 참패하고 나서 선배들이 우리나라 수준 떨어졌다 욕하는데 <laughs> 이거 가서 걔네도 은퇴 선수인데 <laughs> 같은 걸로 할 거예요 아마.
아, 아. 양준영이 빼야.
준영이 나갈 거예요. 준영이 연습 많이 하죠 뭐.
어, 근데 뭐 우리 쪽에도 괜찮지 않아?
안 괜찮아요.
안 괜찮.
<laughs>
저희 쪽 지금 멤버가 어떻게 되나요?
경환이하고 인성이 들어오기로 했어요.
경환이?
예, 박경환이.
올 수 있어?
아, 제가 차명석 단장한테 고맙고 영현 감독한테 고, 고마운 게 박경환은 일 군이잖아요.
칠월 달인데? 어, 보내준대? 오. 음.
근데 코치가 뭐 거기 가서 경기한다고 해서 뭐 피로도가 있고 뭐 그 경기에 지장이 있는 건 아니지만 일 군 코치를 보내준다는 건 리스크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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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팀 성적에 따라서.
그렇지, 아무래도.
근데 차 단장하고 영현 감독님은 흔쾌히 보내주더라고요.
오, 오,
뭐 경기하는 날 경기에 불참하지만 않는다면은 예, 얘기해 줘서 너무 고마웠고요.
어, 진짜로? 어,
그리고 조인성은 뭐 잔류군 코치이긴 하지만 그래도 두산도 말하자마자 오케이 해서 해줬고.
음, 어,
그 다음에 김동수 감독님도 서울고 감독님 가셨잖아요.
어,
근데 경기 스케줄만 괜찮으시면 하시고 싶다고 또 하셔서 포수는 한 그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음. 그럼 세 명이면 됐지.
아, 근데 저 두 명만 했으면 좋겠어요.
그렇지. 아니, 한 명을 일루로 시켜. 내가 수, 수비가 안 되니까.
아, 그게 아니라 아니 일루가 많아요.
맞아?
태균이 있죠, 준혁이 있죠.
아, 그러네. 나 안 가도 되겠네, 그럼.
아, 아니 엄청 많아요. 근데 내야가 없어요. 근우하고 이제 대호가 있고 이제 예.
아, 그건, 어. 아, 대우도 있네. 대우가 삼 루, 삼 루 보라고 해.
근데 그때 뭐 있는데 삼성 성민이.
어.
근데 이게 이제 최강야구 그 스케줄하고 겹쳐요.
어.
월요일이니까.
아, 아, 월요일 날에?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그쪽에서 배려를 해줘서 보내주면 좋은데 아니면 계약이 돼 있기 때문에 안 보내주면 또 낭패거든요.
어.
예.
그, 그럼 투, 투수는, 투수 구성은?
일단 재웅이가 예, 주장이에요.
서재응. 응.
그리고 희관이가 좀 갔으면 좋. 희관이도 이제 뭐 자기들 꼭 던지고 싶다고.
응. 어. 아, 그래.
일단 지금 뭐 윤성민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공중근.
공주군.
네, 근데
중근이하고 성민이하고 얘네는 아웃 하나씩만 잡아도 그리고 바뀌고 바뀌고 해서 일단 희건이가 많이 던져야 되고, 종범이가 그저께 한국 왔을 거예요.
음, 어.
미국에서. 그래서 이제 약속 잡아서 만나서 종범이 들어가고.
그래, 종범이도 들어가야지.
예. 아,
구대성 선배는 관계를 잘 안 하시는 분이죠.
호주에서 계속 있다 보니까 자, 자연적으로 이렇게 뭐라고 그래야 돼? 잊혀지는 거야.
아, 워낙 친하지 않으셨어요?
어. 근데 뭐 그렇게 친한 건 아니, 아니죠. 투수 야수는 또 틀려. 어.
아, 그렇죠. 그건 뭐 정민철, 송진우, 구대성 이분들은 워낙 친하죠.
어, 그렇죠. 어, 그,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야수하고 또 틀리니까. 어.
야수가 지금 센터 라인에서 오른쪽은 있는데 왼쪽이 없어요.
음.
시현이가 감독이라서 조금 애매하긴 한데,
아, 손시헌.
박성민 하기로 했잖아요.
아, 박성민 삼루 하는데 이게 투수 쪽은 솔직히 땜빵으로 하면 맞거든요.
음. 음.
근데 야수가, 야수가 있어야 되는데 야수가 별로 없어요.
그렇죠, 야수는. 음.
저기 그 오재원
에? 뭐? 오재원? 큰일 나라, 왜 그래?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laughs>
아니, 오재원도 나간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 이후에 사건이 터졌어요.
어, 어. 그러니까 안 돼, 안 되지. 강정호가 오면은 좋은데.
좋죠.
어. 야, 우리, 우리나라가 진짜 풀이, 풀이 적구나, 작구나.
지금 심각합니다.
왜냐면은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
일본은 워낙에 그 풀이 많으니까 얘네가 그 현장에 없어요.
어, 어.
자기 사업을 하고. 그러니까 부르기가 편한데 우리 다 현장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고, 고민 되겠는데.
와야 돼요.
어.
제가 섭외하는 건 한계가 있어요. 썬 감독님한테 이제 부탁을 하는데 썬 감독님 지금 해남에 계시니까 한번 오시긴 한데 해남에 계세요.
어, 해놓네? 응? 어.
아니, 제가 처음에 전화했을 때 오해를 하시더라고요. 썬 감독님께서 공을 던지라고 부탁하는 줄 아세요, 처음에.
음. 음, 음,
아, 그건 아니고 솔직히 지금 아무리 일본 애들이 멤버가 좋아도 썬 감독님한테 공을 던져달라고 부탁하는 건 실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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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독으로?
예, 감독으로 모시는 거죠.
어.
김인식 감독 계시지만 김인식 감독님이 몸이 불편하시니까 그래도 움직임 좋은 선 감독님이 같이 있으면, 우리 코칭 스태프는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 김인식 감독하고 선 감독님 두 분만 있고 나머지는 뭐 알아서 하는 거죠.
음,
외야가 사실 그렇잖아요.
네.
일본 멤버를 봤을 때 우리 투수들이 던져도 그 공을 칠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그 쳤을 때 공을 주스러 가면 안 되잖아요.
음, 음.
따라가야죠. 그 위주로 한번 생각해 보니까 조금 용택이가 더블유비씨 멤버가 아니에요.
박용택. 일단 박용택. 아, 그래?
예. 용택이 뭐 일루 쪽이나 이쪽으로 아니면 지타 쪽으로 빼고 싶어도 지금 너무 많으니까 이 일루 쪽이 반이 반, 준혁이, 대호 이 세 명, 네 명, 그러니까 몰려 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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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더블유비씨 스타면 또 외야수 이진영.
현역이 있잖아요. 삼성.
안 되나요?
음.
일 군에 있어서 이 군까지는 되는데 일 군은 안 되더라고.
음. 정, 정재니, 정재니도 이, 아, 박한이.
그래서 박한이를 했어요. 예. 우리 일루 쪽에서 외야로 하나 빠져야 돼. 준혁이를 빼야 되는데 외야로.
준영이 보내요, 준영이.
아, 근데 준혁이도 이제 못 뛰고.
그러니까 나이가 이제 내일 모레 육십인데.
근데 이거 어- 정말 어떻게 해요? 근데 이 멤버 어떻게 이겨요?
선동열 감독님 모시고 아주 종범이가 있어야 돼. 종범이 센터로 들어가고 한이가 레프트 가고 우익수 쪽에 준혁이나 누가 하나 집어넣고.
음, 음, 레프트.
진짜로 내야수는 어떻게 꾸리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야.
아니,
근데 문제인데 문제 해결 어떻게 해야 돼요?
하면 되지 뭐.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잘. 아, 더블유비씨 그 멤버를 국한하지 않고 여기저기서 다 우리 저기 베스트 멤버를 꾸리면 되는 거지.
네.
그러면은, 아니, 그러, 그러면 거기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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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간이 올스타전인가?
찾아가야죠.
우리나라가?
아니에요.
아니야?
걔네는 올스타즈인데 우리는 그 전이더라고요.
어. 와, 근데, 근데 박경환이를 보내준다는 얘기야?
예. 나 그래서 차단장한테 고마운 거예요.
오. 그럼 이, 이 유니폼은 뭐 코리아, 코리아
예, 예.
네, 이건 일본에서 맞춰주기로 했어요.
뭐 입고? 오.
뭐 장비라든지 여러 가지 다 일본에 해주고 했어요.
네.
우리 선수들 스폰이 있는지 없는지까지 물어봤어요.
어, 진짜로?
왜냐면은 스폰이 있으면 자기네가 도구를 줄 수 없으니 스폰이 있는지 확인하면 달라고.
아,
얘네가 이제 그런 게 있잖아요. 일본 애들은 미즈노나 제트나 사사키 쪽에서 이제 ambassador가 돼서 계속해서 이어지잖아요.
대단하다.
근데 우리는 아직 그런 거 없잖아요. 우리는 편하게 할 것 같아요. 아, 저 요번에 그 롯데타워에서 계단 오르는 마라톤 있잖아요.
어. 어.
아, 그걸 출전할까 말까 생각 중이에요.
아니, 그 정도 돼?
올라가는 건 갈 수 있어요. 내려오는 건 못 내려와서 그렇지.
높이가 오백, 오백오십인가 그러고 층수가 백이십삼 층인가 그래.
네. 계, 그리고 계단 수가 이천구백 개예요.
아이, 괜찮은데?
아, 제가 주말에 그 동작역 옆에 예, 계단이 이백칠십 개짜리를 한 다섯 번씩 왔다 갔다 해요.
와.
저 운동 삼아서.
오. 나도 옛날에는 등산을 엄청 좋아했는데, 이제, 어, 이제 나도 힘들어.
등산이요?
내려올 때가 힘들어.
내려, 내려올 때가 힘들어요.
어.
무릎이 안 좋아.
This is Sparta! Hey, yo, you niggas must be out your fucking mind.